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자, 심폐소생술. 자르고, 잘라야 돼. 자르고, 아, 깊숙이 넣겠습니다. 아주 깊숙이. 자, 이 정도 넣어야 될 거예요.
500m 앞 좌회전입니다.
6월 22일입니다. 일요일에 아침 일찍 왔어요. 자, 관심에 방울토마토. 이거는, 물러 터졌네. 따먹었어야 되는데. 응? 그러니까, 대충 빨갛게 된 거는, 이것도 또 부러진 건가요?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 이것도 무거워서 부러졌네, 이것도. 참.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나는 가지들은 잘라줘야겠어요. 처음에 <laughs> 꽃을 잘라줘가지고서는 좀 시원치 않다 그랬는데, 역시 시원치 않은데 어쨌든, 예, 달리고는 있어요. 그런데 시원치 않아요. 요거는 달리는데 무거워서 얘도. 그러니까 이것처럼 아무것도 안 달린 가지는 오늘 좀 잘라줘야 되지 않느냐. 오늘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얘도 아무것도 안 달리는 가지 같으니까, 아무것도 안 달리는 가지가 아니네. 달리는데, 달렸어요. 달렸는데, 이렇게 달렸는데 땅에 이렇게 축 처져 있던 거, 얘를 어떻게든 이렇게 올려줘야겠네. 얘는 뒤늦게라도 뭐가 나네요. 이게 시원찮다고 막 할 건 아니네. 아하, 이건데, 아, 이거는 부러진 거예요. 이거는 도저히 회복 불능이야. 그냥 잘라서 땅에다 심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이거 빨리 해줘야 되겠네. 자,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버린 거, 이걸 버리지 말고, 땅에다 이렇게 버렸던 건데 버리지 말고 심어주라니까, 오늘 저거 한 다음에 뭐죠, 저거죠, 호박 걷어내고 저 라인에다가 이걸 심어야 되겠어.
과감하게 호박은 잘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심으라는 얘기. 이렇게 뭐 깊게 꽂아주면 될 것 같아. 일단 이런 식으로. 이걸 지난 수요일날 제가 왔을 때 이걸 해놓고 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라도 어쩔 수 없죠. 일단 오늘 호박부터 잘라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호박 처리하고 저기서 부러질 것 같은 부러진 거를 이쪽으로 옮기는 거, 저기 거를 일로 옮기는 거. 오늘 핵심 과제. 오, 체리토마토 봐. 이것도 따 먹었어야 되는데 안 따 먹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오늘은 빨간 거는 빨갛게 보인다. 그런 거는 일단 무조건 다 따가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묶어줬으나 결국엔 죽을 것 같으네. 자, 이걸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애들이죠. 이렇게 따내고. 이게 죽는 거야, 이거는 결국엔. 자, 이 정도로 망가진 애는 살 수가 없겠죠? 이렇게 마트 뜯어내고, 자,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옮겨 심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자, 심폐소생술. 자르고, 잘라야 돼. 자르고, 깊이 꽂으려면은 얘도 잘라야 돼. 어쩔 수 없어. 미안하지만 뭐 달릴 것 같지도 않으니까. 자, 이 정도 되는 애를 자, 여기다 꼽아버리겠어요. 깊숙이. 아이고, 또 부러질 날이네. 아이씨. 아이, 또 부러질 날이니까. 에이, 땅을 상당히 파고 깊숙이 넣어야겠어. 아, 깊숙이 넣겠습니다. 아주 깊숙이. 자, 이 정도 넣어야 될 것. 어쩔 수 없지. 살 수 있으면 살아보거라. 자, 옆에다가 대를 하나 세워야 되겠죠?
일단 요 정도로 해서 묶어놔 보죠. 자, 아이고 이거 끌어가지고 한번 최대한 묶어 보겠습니다. 곁가지들은 잘라주는 거 센스. 자, 여기서부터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저거 하지 않게. 지난번에는 제가 너무 너무 강하게 맸어요. 그랬더니만 강하게 매니까 얘가 부러졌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강하지 않게. 죽어도 할 말은 없어. 죽어도 할 말은 없으나 최선을 다해봤다는. 과연 이렇게 해서 뭐가 될까요? 심폐소생술, 이것도 심폐소생술입니다. 이것도. 자, 여기가 주가지인데, 자, 최대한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응급처치. 자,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두고 보면, 지금 저기 또 부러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것도 마저 한번 가져봅시다. 자, 그죠? 이걸 보니까 얘가 부러진 거예요. 일단 잘라낸 다음에 상태를 봐야겠어요. 부러진 건데 뭐. 그죠? 자, 그 다음에 상태를 봤는데 얘는 뭐 아무것도 안 달리는 애니까 일단 두고 저렇게. 얘는 아예 밑으로 쳐져 버렸어. 그냥 이렇게 달리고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좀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서 묶어주는 걸로.
그 다음에 얘는, 너는, 얘들은 다 올려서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올려서 묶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거 여기 바닥에 있던 거 일로 이렇게 요거 이렇게 올려 묶었고요. 요것도 이렇게 요 몇 개 달린 것 때문에 요거 아까워서 먹으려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묶었습니다. 일단 자, 지저분한 거는 대충 정리가 되는 거. 아, 이거 부러졌네. 이거 이 줄기 다 부러지네 자꾸. 이거 봐요. 아, 이거 이렇게 됐잖아요. 에이, 이 줄기들이 무거우니까 지들이 견디질 못하고 계속 부러지네요. 자, 이것도 이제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걸로는 안 된다고 하셨으니까 묶어줄 게 많네. 이런 거 곁가지 잘라주고, 그죠? 묶어줄 게 많습니다. 이건 또 뭐냐? 요번에 이제 묶은 거. 그리고 보면 얘도 지금 아니네. 달린 애들 위주로. 얘. 이거는 성장을 여기서 하는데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 성장이 이제 안 되는 거죠. 얘 옆에 곁가지가 아마 이거 같은데, 예. 이걸 키우는 걸로 하는 거죠, 이제. 자, 보겠습니다. 아, 이거 부러진 거 이것도 어떡해? 예. 너는 왜 여기까지 갔냐? 자, 어디 봅시다. 이것도 이게 줄기인데 이게 여기다 묶어줘야 되는데, 일단 얘는 이렇게 집게로 집어놔야겠네요. 일단은.
자, 우리 방울토마토 심폐소생술 쉽지 않습니다. 아, 땀이 잔뜩 나기 시작하는데. 이쪽에 보니까, 자, 여기 보니까 여기도 또 이렇게, 자, 얘도 이렇게 소생술 해야 될 게 많아요. 자, 얘도 이 줄기 정체가 아직 모르겠는데 혹시나 방울토마토가 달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묶어 두겠습니다. 다음에 왔을 때 뭐 아무것도 안 열린다 이러면 뭐 잘라버리면 되겠죠. 그때 가서. 자, 되었습니다. 위험한 것들은 승부수술은 대충 된 것 같아요. 자, 지저분해 보였던 거는 정리가 좀 됐습니다. 지저분하게 옆으로 이렇게 쓰러져 있던 거를 많이 세웠습니다. 대부분 세웠고, 얘도 부러진 건데 이거는 아무것도 뭐 방울토마토가 달리질 않아 가지고 지금 나비도 없고요. 자, 그죠? 어쨌든 주변 정리를 했고, 요거 큰 줄기인데 방울토마토는 안 달렸지만 그래도 마음이 그게 아니라 이렇게 땅에 꽂아두면 뭐 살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깊이, 자, 깊이 한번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이, 심폐소생술 나름 했더니만은 기분은 편안해지네요, 조금. 어쨌든 좀 빨갛게 익은 거, 그런 거 무조건 다 따가겠습니다. 오늘 이 방울토마토, 체리토마토. 자, 이거 빨개 보이는 거는 무조건, 빨개 보이는 거 무조건 따겠어요. 왜냐면 물러 터져 보니까.
이걸 이렇게 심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으래. 그렇게 하면은 또 난다. 아, 저거 나무 하나 박아야 되는데 안 박았네.
야, 그래서 시들었어. 뭐 기대는 안 하고 있는 건데 죽지나 말아라 했는데 죽을 것 같네. 어메 어메. 오늘 날이 뜨거우니까 그냥 죽어버리는 걸로. 어쩔 수 없죠. 몰라요, 이게 또 어떻게 될지는. 죽어도 죽어도 원망하지 않기로 한 거니까 지켜봅시다. 죽어도 원망하지 않는 걸로.